마을과 이웃을 연결합니다. 여기는 마을방송국 단팥빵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양시 마을방송국 단팥빵 고소한 목요일입니다. 단팥빵에서는 매주 목요일마다 고양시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고소한 목요일을 맡은 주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단팥빵 청취자 여러분. 아, 가족들과 나들이 가기에 안성맞춤인 가정의 달 오월입니다. 늘 곁에 있어서 고마움을 모르는 존재가 가족이라고 하는데요. 가족은 우리 삶 중에 깊은 아픔의 원인이기도 하고 사랑의 근원이기도 합니다. 바쁜 일상에서도 가족을 사랑하고 이해하는 시간이 꼭 필요하죠. 가정의 달을 맞아서 가족들 손 꼭 잡고 고향 나들이 가기 좋은 축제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고양 행주문화제 축제가 오월 십칠일 금요일부터 오월 십구일 일요일까지 열립니다. 고양 행주문화제는 임진왜란 삼 대 대첩 중 하나인 행주대첩의 승전을 기념하고 권율 도원수와 백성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희생을 통해 쟁취한 순국 선열들의 승전 정신을 계승하고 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역사문화 축제입니다. 매년 오월 봄에 행주대첩의 역사적 현장인 행주산성과 아름다운 한강 조망이 가능한 행주산성 역사공원 일원에서 행주대첩 투석전, 한강수상에서 펼쳐지는 불꽃 드론쇼와 수상 불꽃놀이, 뮤지컬 행주대첩 등의 대표 프로그램과 고유례, 길놀이 등 전통성을 계승하는 프로그램, 그 외 다양한 공연, 전시, 체험, 참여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역사 문화적 체험을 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역 주민이 참여하는 생활 속 탄소 중립 실천 캠페인인 고양 탄소제로 페스티벌이 오월 이십오일 토요일부터 오월 이십육일 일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일산문화광장에서 열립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한때 나에게 꿀잼 같았던 소중한 물건들을 캐리어 하나만큼만 담아와서 판매하는 수호대 꿀잼 장터라는 나눔 장터가 마련되고요. 지구를 지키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체험 부스와 로컬푸드 수공예 생협단체가 운영하는 나 지구마켓이라는 체험 부스도 운영됩니다. 지구를 위한 작은 실천, 실천들을 담은 전시가 열리는 지구수호대 갤러리도 마련된다고 하는데요. 또한 환경을 지키는 모두를 위한 콘서트도 열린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의 방문을 기대합니다. 행사 문의는 네이버 검색창에서 고향탄소 제로숲이라고 검색하시면 되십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고양도시관리공사에서 초중고등학생 여러분을 위해 자연과 환경의 소중함을 담는 제일 회 드로잉 대회가 오월 십오일 수요일 오후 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열립니다. 장소는 고양환경에너지시설이며 참가 자격은 고양시 초중고등학생, 참가 인원은 총 백오십여 명입니다. 상금은 최우수상 한 명 상금 삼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이고 우수상은 두 명 이십만 원 상품권, 장려상은 세 명 십만 원 상당 상품권을 드립니다. 대회 주제는 행사 당일 공개된다고 하는데요. 접수 방법은 고양도시관리공사 홈페이지에서 신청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청년 내일 저축계좌 신규 가입자를 모집합니다. 신청 기간은 오월 일일에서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까지며 신청 자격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가구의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일하는 청년입니다. 접수처는 복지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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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복지로 점 지오 점 케이알 또는 동행정복지센터 방문이며 지원 내용은 매월 십에서 삼십만 원 근로소득 장려금 적립 후 삼 년 만기 시 지급합니다. 문의처는 자산형성지원 콜센터 일오이이 삼육구공이며 보건복지상담센터 백이십구 번입니다. 녹색빛깔 산천의 푸르름처럼 예쁜 단팟빵 청취자 여러분, 세상에 자연이 있음에 행복하고 싱그러움이 가득한 오월입니다. 모두 행복한 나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